오늘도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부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려봅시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가족의 평안을 기원하는 그 마음이 곧 자비이며 그 자비의 힘이 온 가족을 보호하느니라. 지금부터 가족의 무탈과 행복을 기원하는 부처님 기도를 함께 올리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약사여래불. 부처님, 오늘 하루도 저희 가족 모두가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가피를 내려주소서. 아침 일찍 출근하는 가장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직장에서 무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보살펴 주소서. 집안을 지키는 어머니의 수고로움을 헤아려 주시고 몸과 마음이 편안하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이 건강하고 바른 마음으로 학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지혜의 빛을 비춰주소서. 부처님, 저희 가족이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아침에 나눈 따뜻한 인사 한마디가 하루 종일 서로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시고 작은 다툼이 있더라도 금방 풀어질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소서. 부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래오래 자식들 곁에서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수명을 더해주소서. 형제자매들이 서로 의지하고 돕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지장보살. 부처님, 저희 가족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풀리고 좋은 인연들을 만나 서로 도울 수 있게 하소서. 집안의 재물이 끊이지 않고 그 재물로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함께 주소서. 집안의 우환과 액운이 사라지고 언제나 웃음꽃이 피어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삼재팔난이 물러가고 만사형통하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 오늘 하루도 저희 가족 모두를 자비로 감싸주시고 무탈하게 하루를 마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소서. 가족 모두가 저녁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하시고 오늘 밤도 편안한 잠자리에서 쉴 수 있도록 가피를 내려주소서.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저희 온 가족을 비추고 하늘의 복이 우리 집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